안녕하세요. 테슬라 소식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육 년 새해가 시작된 지 불과 열흘 지났는데요. 이미 자율주행 분야에서 놀라운 소식들이 쏟아지고 있습니다. 특히 테슬라 감독형 에프에스디가 모터트렌드로부터 최우수 운전자 보조 시스템상을 받았고요. 사이버캡 테스트가 지속되며 일론 머스크의 자신감 넘치는 발언이 화제입니다. 엑스에이아이와 옵티머스의 연계 소식도 여전히 뜨겁습니다. 테슬라가 자동차 회사가 아니라 에이아이와 자율주행의 선두주자라는 점을 다시 한번 강하게 확인하게 되는 요즘입니다. 이런 분위기 여러분도 느끼고 계신가요? 이런 소식들을 들으면 기대감이 차오르는데요. 오늘은 주요 소식들을 소개하고 그 배경과 의미, 그리고 앞으로의 전망까지 알아보겠습니다. 커피 한 잔 준비하시고 편하게 들어주세요. 오늘의 헤드라인입니다. 첫 번째, 테슬라 감독형 에프에스디가 모터트렌드 최우수 운전자 보조 시스템상을 수상했습니다. 두 번째, 사이버캡의 테스트가 지속되며 일론 머스크의 발언이 바이럴되고 있습니다. 세 번째, 엑스에이아이와 옵티머스의 에이아이 연계 소식이 화제입니다. 네 번째, 모터트렌드 수상 관련한 시장의 반응을 알아봅니다. 첫 번째 소식, 테슬라 감독형 에프에스디의 모터트렌드 수상 소식입니다. 모터트렌드는 자동차 업계에서 가장 권위 있는 매체 중 하나로 매년 다양한 부문의 상을 주는데요. 이번에 최우수 운전자 보조 시스템상을 테슬라 감독형 에프에스디가 받았습니다. 이번 수상의 의미는 웨이모, 크루즈, 벤츠의 드라이버 파일럿 등 경쟁 기술들을 제치고 받은 것이기 때문에 의미가 큽니다. 테슬라의 감독형 에프에스디는 순수 비전 기반 카메라와 에이아이만으로 작동한다는 점 잘 알고 계실 텐데요. 고가 장비인 라이다나 레이더에 의존하지 않고 실시간으로 도로 상황을 학습하고 판단합니다. 이번 수상의 이유는 테슬라 에프에스디가 제공하는 실제 주행에서의 안정성과 편의성 때문입니다. 예를 들어 복잡한 도시 도로에서 차선 변경, 신호대기, 보행자 인식까지 인간 운전자보다 더 일관되게 처리한다는 평가를 받았습니다. 초창기를 돌이켜보면 이천십구 년 오토파일럿 초기 버전 때는 논란이 많았죠. 하지만 이천이십사 년 FSD 버전 십이부터 end-to-end 신경망으로 전환되면서 비약적인 발전을 이루었습니다. 특히 버전 십사에서는 모터트렌드가 과거의 모든 결함이 대부분 해결됐다고 할 정도로 극적인 개선이 있었습니다. 현재는 칠십억 마일 이상의 실주행 데이터를 기반으로 매일 더 똑똑해지고 있습니다. 전문가들은 이제 감독형 에프에스디는 단순 보조 시스템을 넘어 진정한 무인주행의 문턱에 서 있다고 평가합니다. 사용자 반응도 뜨겁습니다. X와 레딧에서 이제 장거리 여행도 에프에스디에 맡긴다는 후기가 쏟아지고 있죠. 혹시 영상을 보시는 분 중 모델 X나 모델 S 오너분이 계시다면 감독형 에프에스디로 이미 한국 도로를 달리고 계시겠네요. 모델 쓰리와 모델 Y 그리고 하드웨어 쓰리까지 한국에 보급된 테슬라 모두 정식 승인되어 그 혜택을 누리는 날이 빨라지길 기대해봅니다. 이번 수상으로 최근 엔비디아 논란으로 인해 의심받았던 테슬라가 자율주행 경쟁에서 확실히 앞서고 있다는 평가를 확인한 것은 긍정적입니다. 앞으로 무감독 에프에스디가 상용화되면 교통사고 감소와 이동의 자유가 혁명적으로 변할 것으로 기대합니다. 모터트렌드가 과거에 테슬라를 강하게 비판했던 점을 생각하면 이번 수상은 정말 큰 반전입니다.
버전 십사에서 hands-off 주행이 얼마나 부드럽고 안정적인지 직접 테스트한 결과라고 하니 신뢰할 수 있는 기술로 인정받은 셈입니다. 이번 성과는 테슬라 팀의 부단한 노력의 결실로서 축하와 칭찬을 보냅니다. 두 번째 소식은 사이버캡의 테스트 지속과 일론 머스크의 발언입니다. 최근 사이버캡의 테스트 영상이 계속 나오고 있으며 일론 머스크가 사이버캡에는 표면에 드러나지 않는 많은 것이 있다고 말한 것이 화제입니다. 사이버캡은 로보택시 전용으로 설계된 이 인승 차량이죠. 스티어링 휠과 페달이 없고 완전 무인 주행을 목표로 합니다. 이천이십사 년 시월 위로봇 이벤트에서 처음 공개된 이후 관심을 불러일으켰으며 최근 오스틴과 베이에리어, 버팔로 등 여러 도시에서 테스트 차량이 점점 늘어나고 있습니다. 이런 테스트는 여러 도시의 주행 환경에 실제적인 데이터 수집 단계입니다. 또한 사이버캡에는 표면에 드러나지 않는 많은 것이 있다는 일론 머스크의 발언은 사이버캡의 숨겨진 혁신성을 강조하는 것으로 이천이십육 년이 자율주행 에이아이 기술의 역사적인 해가 될 것이라는 자신감을 보여줍니다. 배경을 보면 테슬라는 이미 오스틴과 캘리포니아에서 수개월간 테스트를 진행해왔습니다. 주행 데이터가 쌓여 최종 엣지 케이스에 대한 대응 능력이 확인될수록 로보택시 서비스 시작일은 앞당겨질 겁니다. 시장 반응도 긍정적입니다. 월가의 애널리스트들은 사이버캡이 성공하여 주식시장이 bull case가 될 경우 이천이십육 년 올해 말이면 테슬라 시총이 삼조 달러, 주가는 팔백 달러가 될 수 있다고 전망하고 있습니다. 특히 아크인베스트의 캐시우드는 로보택시가 성공하면 자율주행은 테슬라 기업 가치의 구십 퍼센트에 이를 것이며 이천이십구 년 테슬라 시총 칠조 달러에서 십 점 구조 달러에 이르고 주가는 이천 달러에서 삼천백 달러가 될 것이라고 전망하고 있습니다. 사용자들도 기존 택시보다 저렴하고 안전한 이동수단이 될 것이라 기대합니다. 우리나라도 사이버캡이 도입된다면 서울의 교통체증이 크게 완화될 수 있을 겁니다. 로보택시의 점진적인 발전은 이천이십육 년을 정말 기대되게 하는군요. 여러분은 어떠신가요? 댓글로 의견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세 번째 소식은 엑스에이아이와 옵티머스의 연계 강화입니다. 엑스에이아이가 투자자들에게 옵티머스 로봇을 위한 자율 에이아이 개발을 목표로 한다고 밝힌 소식이 화제입니다. 이것은 테슬라의 휴머노이드 로봇 프로젝트에 엑스에이아이의 에이아이 기술이 직접 적용된다는 의미입니다. 옵티머스는 이천이십사 년 말 젠투 공개 이후 걷기, 물건 집기, 간단한 분류 작업까지 운용이 가능한 수준으로 점차 발전하고 있습니다. 만약 엑스에이아이의 Grok 모델과 결합이 완성되면 단순 반복 작업을 넘어 복잡한 의사결정과 학습이 가능해질 겁니다. 테슬라의 발전 과정을 보면 테슬라는 항상 자체 에이아이 칩과 소프트웨어를 개발해왔죠. 도조 슈퍼컴퓨터도 그 일례입니다. 엑스에이아이의 참여는 컴퓨팅 파워를 더욱 강화해 줄 겁니다. 전문가들은 엑스에이아이와 테슬라의 시너지가 옵티머스를 세계 최고 수준의 휴머노이드로 만들 것이라 평가합니다. 사용자 반응도 기대에 차 있습니다. 공장에 옵티머스가 배치되면 생산성이 폭발할 것이라는 의견이 많습니다. 실제로 테슬라 공장 내에서 옵티머스가 간단한 작업을 돕는 영상이 나오고 있죠. 일론은 옵티머스에 대해 옵티머스가 테슬라의 가장 중요한 제품이 될 것이라고 여러 차례 강조한 바 있습니다. 앞으로 공장, 가정, 의료 등 모든 분야에서 옵티머스가 활용될 가능성이 매우 큽니다. 우리나라도 옵티머스가 도입된다면 고령화 사회의 돌봄 문제 해결에 큰 도움이 될 것으로 기대하고 있죠. 이번 콜라보 소식은 이 흐름을 더욱 가속화할 것으로 기대합니다.
네 번째 소식은 모터트렌드 수상 관련한 X에서의 반응입니다. 감독형 에프에스디의 수상 소식이 X에서 게시되며 수상 주체인 모터트렌드가 비판자에서 찬양자로 전환했다는 긍정평가가 쏟아지고 있습니다. 테슬라 전문 계정인 소이어 메리츠가 공유한 게시글이 수만 건의 리트윗과 인용을 기록하며 테슬라 팬덤의 열기를 보여줬습니다. 그저 상 하나일 뿐이지만 테슬라의 기술 신뢰도가 대폭 상승했다는 직접적인 증거로 평가받는 것입니다. 모터트렌드가 비판자에서 전환한 배경을 보면 이전에는 에프에스디를 불안정하다며 비판했었지만 버전 십사의 실주행 성능을 직접 테스트한 후엔 경쟁사가 따라올 수 없다고 극찬하는 스탠스로 바뀌었습니다. 테슬라 팬들의 반응은 드디어 인정받았다는 기쁨과 한국에서도 빨리 도입되길 바라는 기대가 섞여 있습니다. 소셜 커뮤니티에서의 이런 바이럴은 테슬라의 브랜드 가치와 주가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것으로 기대합니다. 오늘 소식 정리하겠습니다. 감독형 에프에스디의 최우수 운전자 보조 시스템상 수상, 사이버캡 테스트 확장과 일론의 자신감 넘치는 발언, 엑스에이아이와 옵티머스의 콜라보레이션, 그리고 테슬라 팬들의 소셜 커뮤니티에서의 기대와 응원까지 이천이십육 년을 더욱 기대하게 만들고 있습니다. 오늘의 테슬라 소식 어떠셨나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저는 새로운 소식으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